천재 개발자들이 선택한 네트워크 스타크넷. 블록체인 업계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 가장 빠르게 움직이는 builder들, 가장 실력 있는 팀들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보면 미래가 보입니다. 천재 개발자들이 선택한 곳은 단 하나입니다. 스타크넷. 사람들은 천재들이 어디 가는지 보고 움직입니다. 웹3가 왜 대중화 안 됐는지 아세요? 불친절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스타크넷은 웹3 UX를 끝판왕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지갑 자동 생성, 가스 sponsoring, 앱 반응 속도 웹2급, 승인 절차 단순화. 사람이 편리함을 느끼면 그곳으로 몰립니다. 스타크넷은 바로 그 지점에서 game changer입니다. 스타크넷은 미래 인터넷의 첫 번째 프로토타입. 여기서 결정적입니다. 데이터 저장, AI 에이전트 결제, 프라이버시 인터넷, 완전한 on-chain 게임, BTC 기반 금융. 이 모든 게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되는 시대가 옵니다. 그 선두에 누가 있을까요? 바로 스타크넷입니다. 스타크넷은 단순한 체인이 아니라 미래형 인터넷을 먼저 경험하게 해주는 플랫폼입니다. 사람들은 결국 편리한 곳, 안전한 곳, 수익이 나는 곳, 그리고 미래가 있는 곳으로 몰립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결국 스타크넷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와 기술이 말해주는 사실입니다.